최근 들어 조선업 경기가 좀 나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. 이 생활 현장에선 아직 먼 나라 얘기일 뿐입니다. 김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조선업 실직자들을 돕기 위해 만든 거제 조선업 희망센터. 일자리를 찾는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. 게시판을 살펴보고 상담도 받아보지만 새 일자리를 찾기가 쉽진 않습니다.
옛날에 아이엠에프는 거제는 좋았는데 옛날 최고로 안 좋았던 보다 더 아마 안 좋은 시기를 맞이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히려 지난해 불어닥친 구조조정의 여파가 본격화한 분위기입니다.
개소 당시에는 일일 한 백 명 정도 다녀갔는데 현재는 일일 약 삼백 명 정도 다녀가 있습니다. 어, 실업급여 지급 관련이 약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전직 지원 서비스가 십삼 퍼센트.
거제시 집계 결과 지난달 기준 조선업 노동자 수는 육만 구천여 명, 이천십오 년 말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 줄었습니다. 불과 일 년 반 만에 네 명 중 한 명이 직장을 잃었습니다. 직영업체보다는 사내 협력업체, 사내 협력업체보다는 사외 협력업체의 감소폭이 컸습니다. 인구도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서 도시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원룸 공실률은 여전히 늘고 있고 아파트값도 이 년 전에 팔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.
워낙 매매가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멈춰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갔다 하면은 여기 뭐 우리 그래도.
최근 수주량이 늘면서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곤 있지만 생활 현장에 온기가 도는 데까진 짧지 않은 시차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원진입니다.